혹시 한밤중 종아리가 돌처럼 굳어 깜짝 놀라 일어나신 적 있으신가요? 발끝까지 쥐가 확 치고 올라와 숨조차 막히는 고통 때문에 지금 나 죽는 거 아닌가 싶은 순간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대부분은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그냥 넘깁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다리 쥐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단 3분만 끝까지 보시면 다리쥐를 3초 만에 멈추는 비밀 포인트와 다시 쥐가 오지 않게 만드는 확실한 예방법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는 분명히 여러분의 밤을 바꿀 겁니다. 그러니 지금 혹시 주변에 고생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만 집중해 주시면 오늘 밤부터 여러분의 다리가 달라질 겁니다. 다리 쥐, 그냥 근육이 놀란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넘깁니다. 하지만 제가 수없이 본 사례 중 상당수는 단순한 경련이 아니었습니다. 한밤중 종아리가 돌덩이처럼 굳어버려 숨조차 막히는 통증에 깨어난 어르신들, 대부분은 며칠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며칠 뒤 같은 분이 다리에 붓기와 열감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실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 혈관이 막혀 있거나 혈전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었죠. 작은 쥐가 사실은 심각한 혈액순환 장애의 신호였던 겁니다. 또 어떤 분은 단순한 쥐라고 생각했는데 낮에도 자꾸 다리가 당기고 걷기조차 힘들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신경질환의 전조 증상이었습니다. 이처럼 다리 쥐는 단순히 잠을 방해하는 불편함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경고를 빨리 알아챈 사람은 큰 병을 막을 수 있지만 그냥 넘긴 사람은 뒤늦게 더 큰 고통을 겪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고통을 멈추는 방법은 물론이고 이건 위험 신호다, 병원에 가야 한다라는 순간까지 노년활력 기록에서 낱낱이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다리 쥐가 올 때마다 3초 만에 고통을 멈추게 하는 비밀 포인트입니다. 다리 뒤쪽 종아리를 손으로 만져보세요. 가운데가 가장 볼록하게 솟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래 바로 여기가 멈춤 포인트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이 지점을 꾹 3초간 누르고 1초 쉬었다가 다시 3초간 꾹 누르세요. 이 동작을 5번 정도 반복하면 돌덩이처럼 뭉쳐있던 근육이 신기할 만큼 풀립니다. 처음엔 아프지만 곧 시원한 느낌이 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게 바로 3초 멈춤 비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약하게 누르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이 더 긴장합니다. 아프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로 눌러야 가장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사용한 분들은 밤마다 벌떡 일어나던 통증이 이제는 금세 사라진다. 진작 알았으면 그동안 고생 안 했을 텐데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다리에 쥐가 와도 겁낼 필요 없습니다. 이 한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와 함께 직접 해보겠습니다. 단순히 듣는 것보다 몸으로 한번 따라 하는 순간 다리 쥐가 와도 당황하지 않고 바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의자나 침대에 앉아 다리를 곧게 뻗어주세요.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깁니다. 급하게 하지 마시고 30초 동안 깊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유지하세요. 벌써 종아리가 조금 풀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 아까 알려드린 멈춤 포인트 지압입니다. 종아리 중앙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 그 지점을 찾으셨나요? 좋습니다. 이제 엄지로 꾹 3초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1초 쉬었다가 다시 하나, 둘, 셋. 이 동작을 5번 반복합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중에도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바로 따라 하시면 훨씬 빨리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마사지입니다. 종아리를 발목 쪽에서 무릎 쪽으로 천천히 주물러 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피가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하면 근육이 풀리면서 훨씬 가벼워집니다. 마지막은 온찜질입니다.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종아리에 올려두세요. 10분 정도면 혈액순환이 살아나고 재발도 훨씬 줄어듭니다. 이 네 단계 지금 바로 함께 하셨다면 아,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구나 하고 느끼셨을 겁니다. 다리 쥐는 두려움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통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다리 쥐, 그 순간만 멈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다시 오지 않게 막는 것입니다. 첫째, 잠자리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을 굽히거나 발끝이 아래로 꺾인 채로 주무십니다.
이 자세가 종아리 근육을 짧게 만들어 쥐를 불러옵니다. 오늘 밤부터는 다리를 곧게 펴고 발이 자연스럽게 편안히 놓이도록 하세요. 이불이 너무 무거워 발끝을 누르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둘째, 수분과 음식입니다. 몸이 마르면 근육이 더 쉽게 수축합니다. 낮 동안에는 틈틈이 물을 마시고 특히 바나나, 견과류, 우유 같은 음식으로 전해질을 보충하세요. 칼륨, 마그네슘, 칼슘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천연 영양제입니다. 단, 자기 직전에 과하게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더 불편할 수 있으니 잠자기 2시간 전까지 보충을 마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짧은 스트레칭 습관입니다. 자기 전 5분 종아리 늘리기와 발목 돌리기만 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벽에 손을 대고 다리를 뒤로 뻗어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이면 종아리가 길게 늘어나면서 경직이 풀립니다. 앉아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넷째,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술과 담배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 회복을 늦춥니다. 특히 취침 전 술은 탈수를 일으켜 쥐를 더 자주 만들 수 있습니다. 커피도 오후 이후엔 줄여보세요. 이 작은 절제가 밤의 평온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움직임의 습관입니다. 오래 앉아 계신다면 1시간에 5분은 일어나 다리를 움직여 주세요. 발끝을 까딱까딱, 종아리를 당겼다 풀기. 이 짧은 동작이 혈액순환을 살리고 쥐를 예방합니다. 이 네 가지 잠자리, 수분, 스트레칭, 생활습관. 오늘부터 시작하신다면 밤마다 쥐 때문에 벌떡 일어나던 날은 서서히 과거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밤마다 찾아오는 다리 쥐 단순히 참을 고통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배운 3초 멈춤 비밀과 잠자리, 수분, 스트레칭 같은 작은 습관만 지켜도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단 5분만 투자해 보세요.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당기고 그리고 종아리 멈춤 포인트를 지압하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아마 며칠만 지나면 아, 정말 달라졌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밤이 더 평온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가볍고 힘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혹시 주변에 다리 쥐 때문에 밤마다 고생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통증을 덜어주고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이 얻어가는 건강 정보는 값으로 따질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건강한 삶을 지키실 수 있도록 버튼 한번 눌러 두시는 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삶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다리가 그리고 여러분의 밤이 더 건강하고 더 평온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노년활력 기록이었습니다.